자, 방송 잠깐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입니다. 지금 5월 12일 25년도 5월 12일 오후 18시 11분입니다. 자, 329달러 급등하고 있죠. 테슬라가 급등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일봉을 보시면 우리 기법상으로 이거 차트 기법이에요. 손절. 단타면 내가 단기 매매를 한다면 만 여기 샀으면 손절해야 되죠, 반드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은 여기서 일부 사고 나머지 여기서 다 사면 됩니다. 만약에 단기 매매라면. 그리고 장기 투자자면 아무 때나 사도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여기 사도 되고 아무 때나 사도 됩니다. 장기 투자자는 아무 때나 사도 되는데, 저는 이제 여기 작년 24년도 3월, 4월, 아니 4월, 5월, 6월 달까지 여기가 138달러에서 200달러 사이입니다. 여기서 아카데미 많이 했죠. 인조인간 시대 모든 거 2탄 아카데미랑 이제 되네요. 자, <clears throat> 인조인간 모든 아카데미랑 2탄하고 그 다음에 대시세 투자 비법에서 결산 탄생 투자 비법 3탄에서 대시세주 유일한 주식 테슬라, 그 다음에 AI 혁명 시대에 집중할 주식 테슬라를 줘서 이렇게 3배 올랐습니다. 근데 장기 투자자는 아무 때나 여기만 사면 좋지만 아무 때나 사도 돼요. 뭐 여기 사든 여기 사든. 그러면 여기 샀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공부를 해서. 그래서 내가 여기서 요 날입니다. 요 날 급락하는 이날 4월 8일 4월 여기에요. 이날 종가가 233달러예요. 그래서 내가 요 월요일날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아니, 화요일날 문자를 보내줘서 225달러, 미국 투자 클럽이에요. 225달러에 은행 예금 적금, 올해 말까지 안 쓸 은행 예금과 적금 있으면 올해 말 기준으로 있는 분들은 그 은행과 예금과 적금을 담보대출 받아서 225달러 다 사시라. 그리고 450달러 가면 절반을 팔아서 대출 갚아라. 올해 당장 갈 수도 있고 455달러, 450달러. 올해 못 가면 27년도까지는 아무리 늦어도 이것은 돌파한다. 2년 안에. 그러면 은행에 대출이니까 만 12월 말에 쓴다면 본전만 지키면 돼요. 올라갔다 내려오면 225달러, 230달러 오면 다 손절하더라도 그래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오늘 급등했죠. 오늘 미국장이 지금 다 급등하고 있어요. 그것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1차 완료가 됐습니다. 1차가 완료됐는데 그 1차 완료된 게 1차 완료됐는데요.
그 1차 완료된 게 10% 기존 관세가 있으면 이것은 그대로 유지하고, 중국도 미국에 대해서 10% 유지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24%를 7월 4일까지 유예, 아니다. 24%는 추가 관세 24% 유예를 한다. 3개월 유예한다. 90일간 유예한다고 나오고, 나머지 뭐 145%까지 뭐 추가, 추가, 추가 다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는 관세가 유지되는 거고, 미국과 중국은. 그 다음에 24% 추가 관세 90일 유예하고 나서 협의체 만들어서 계속 협의한다. 이렇게 돼서 최악은 좀 면하지 않았나, 그런 의미로 지금 주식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와 있으니까 지금 프리마켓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은 지금 그냥 해도 되는데 본장에서는 거래가 많이 돼요. 그래서 그 본장에서는 정규장 10시 반부터는 이 주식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저가가 316.310이에요. 그러면 내가 예약 주문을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해외 주식에 가면 해외 주식 주문에 보면 여기 예약 주문 있습니다. 해외 주식. 그 예약 주문 가서 이렇게 매수를 눌러서 테슬라입니다. 그러면 321, 지금 321달러 그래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오늘 저가 정도니까 316이잖아요. 그럼 316, 310인데 316.77001 내가 100주 산다면 100주를 이렇게 해서 예약 매수해 놓으시면 오늘 밤 10시 반 정규장에 미국 시간에 10시 반에 예약 주문이 들어갑니다. 요 이상 뭐 예약 주문 다 내용 있죠. 언제 들어가고 요 내용 읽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핸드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문, 한국투자증권에 주문 있고, 키움증권은 주문을 누르면 그 안에 들어가면 예약 주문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예약 주문해 벌려보시면 돼요. 그럼 316.7 그건 하나 체결될 걸로 보여요. 갭 떴기 때문에 뭐 본장에서 거래가 잘 되기 때문에 본장이 이거 오늘 저가가 7.9%이기 때문에 우량주라서 7.9%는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동시호가 때 만약 이렇게 이하로 316.7001 이하로 시작되면 무조건 체결되는 거죠. 그 시가로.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미국 주식을 우리 요번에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는 지금 몇 달러요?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주문을 여기가 시가가 6.19달러잖아요. 그러면 내가 6.3달러 집어넣으면 보세요. 여기가 시가가 6.19달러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6.19달러 시가니까 10시 반에, 그럼 내가 6.3달러 넣으면 6.19달러 체결되는 거예요. 지금 8.11달러잖아요. 지금 30% 올랐어요? 30% 올랐어요. 이틀 만에. 이날 또 9.5% 올라가고, 이날 어제는 13%, 오늘 또 올랐잖아요. 그죠? 세계 최고의 로봇 회사입니다. 배달 로봇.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주문이 됩니다. 그죠? 그처럼 지금 테슬라도 그렇게 하시면 거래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무역 분쟁 때문에 빠진 것도 있고, 테슬라 즉 전기 자동차가 안 팔려서 빠진 것보다도 무역 분쟁도 있고 해서 그런데요. 수급적인 측면이에요. 이제는 공매도 세력이 매물을 돌파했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이 한 매수, 즉 숏 커버링을 해야 될 때입니다. 6월 달에 로보택시가 출시됐는데 예상보다 좋을 걸로 보이는데, 좋으면 그냥 올라가기까지, 그냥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테슬라 주식을 산다는 것은 전기자동차 주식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전기자동차 시세는 여기서 다 끝났습니다. 400배로. 이제 여기 138달러부터 시작하는 시가가 중요하죠. 시장가가. 파동이 어디부터 시작하고 끝난지는 파동을 알아야 됩니다. 파동 1파 상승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1파 상승 조정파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박스권 조정되겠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올라갑니다. 이게. 그래서 1000달러대로 갈 걸로 보여요. 27년도까지. 그럼 27년도까지 1000달러 가면 지금보다도 3배, 4배 나오잖아요. 그럼 2년 동안 들고 있어도 되는 거 1년에 한 배씩 먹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 주식은 이제 자율주행 모멘텀 있고, 그 다음에 옵티머스 모멘텀 나중이고요. 그럼 이건 플랫폼 기업이 되는 거예요. 우버 택시 아시죠? 로보택시. 우버, 로보택시 사업이 이제 본격화되면 얘는 이제 교통 플랫폼으로 작용되는 거예요. 전기자동차가 교통 플랫폼. 내가 어디 가면 그냥 테슬라예요. 테슬라 자동차 부르, 뭐, 로보택시 부르면 되는 거예요. 내가 차를 소유하지 않아도. 그러면 얘는 교통 플랫폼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로봇 플랫폼으로 가는 거예요. 그중 플랫폼 기업이 앞으로 최상위 직급을 됩니다. 장기적으로 2040년도, 35년도 플랫폼 기업이 최상위 등급에 있어요. 인간 위에.
인간 위에 인조인간이 있고 인조인간 위에 플랫폼이 있고요. 플랫폼 위에 개발자 0.01% 개발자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목표가는 380달러다. 이번에 일단은 380달러까지는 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380달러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럼 또다시 로보택시가 실망하면 그 전에 올라갔다가 로보택시 실망 다시 제자 내려옵니다. 까지 또 300달러 이하로 또 올라가고 그 과정을 이렇게 쌍바닥 그리고 나서 올라간다면 대박이 터지는 거죠. 바로. 그래서 잘 갖고 계시다가 없는 분들은 단 얼마나 사놔야 되는 거죠. 지금이라도. 다들 그래서 이게 앞으로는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 주식이 아니고 플랫폼 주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야만 장기 투자가 가능한 거죠. 이렇게 다들 수고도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